천안 청당초등학교에 아이들을 보내고 있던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천안교육지원청의 학군 조정안을 놓고 반발하고 있어 적잖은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작돼 빵의 도시 천안의 고유 문화로 자리 잡은 빵빵데이가 다채로운 행사 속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산세무서에 대한 이전 논란이 다시금 고개를 들고 있는 가운데 박경귀 아산시장이 이 문제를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103회 전국체전에 출전했던 충남 선수단이 종합 5위로 당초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성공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백석대학교가 유관순 열사 탄신 120주년을 맞아 유관순 학회를 창립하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천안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 청당동 일대에는 지역에서도 손꼽히는 아파트 난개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 10여 년 전에 입주한 한 아파트 주민들의 자녀들이 다니는 초등학교 배정 문제에 있어 교육 당국과 마찰을 빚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최영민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천안 청당초등학교 인근에 자리한 아파트 단지 주민들이 천안교육지원청의 학군 조정안을 놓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기존 10여 년 넘게 다니던 청당초등학교에서 새로이 신설되는 능수초등학교로 학교를 옮겨야 하는 처지에 놓인 해당 아파트 주민들은 즉각 반발했고 급기야는 집회까지 진행하며 본인들의 뜻을 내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교육지원청이 주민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명회에서도 원성은 계속됐습니다. 교육지원청에서 제시한 안은 주민들의 원성만 살 뿐이었고 결국 설명회는 별 소득을 얻지 못한 채 끝났습니다. 교육지원청은 주민들의 뜻을 이해하면서도 행정을 진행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에 대해 토로했습니다.
내년에 당장 개교를 하는데 학교가 안 보이고 교통시설이 완비가 안 돼 있어서 학부모님들이 그러신 거니 그런 거를 1년 동안 보시면 내후년에는 또 달라지실 수도 있고 그리고 내후년에 가서 그러니까 내년 1년 동안 운영되는 거를 보고 나는 그래도 능수초는 도저히 못 가겠다.
음흠. 예. 네.
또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렇게 단계 단계별로 좀 하려고 했는데.
학부모 측은 교육당국이 내세운 안에 대해 원천적으로 반대한다면서 새로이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기존 계획안처럼 능수초등학교로 배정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저희는 분양 공고대로 그들이 원칙적으로 해라, 이게 제일 저희의 큰 주장이거든요. 그 원칙적으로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청당초 저희 가던 대로 가고, 그리고 뭐 하늘채랑 서희처럼 분양 공고를 그 능수초로 받은 애들은 능수초로 가는 것이 맞는 원칙이라고 생각을 한다.
네.
그게 저희의 1차적인 그 주장하는 바이고, 뭐 말로는 지금 중투위 심사 때문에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중투위 심사 자체가 자기들 임의대로 그냥 학군을 조정해버린 거라서 주민들 의견 자체가 아예 있지 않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아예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게 저희의 입장이에요.
양측의 입장이 팽팽해 좀처럼 좁혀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어떤 슬기로운 해결점이 나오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지난해 시작돼 이제는 명실상부 천안의 고유문화로 자리 잡은 빵빵데이가 지난 9일과 10일 양일에 걸쳐 진행됐는데요. 빵의 도시 천안의 이름을 전국으로 알리기 위해 천안시는 이번 행사에 심혈을 기울인 모습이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빵의 도시로의 도약을 선언하며 천안시가 지난해부터 추진한 빵빵데이가 이전과는 좀 더 풍성해진 행사로 시민들을 찾아왔습니다. 천안시청 일원과 시내 곳곳의 빵집에서 지난 9일부터 10일까지 이틀간 진행된 이번 행사에서는 10% 할인된 가격으로 빵을 구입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행사 첫날인 9일에는 인기가수들의 축하 공연까지 진행돼 시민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많은 호응 속에 모집된 100개 팀 296명의 빵지순례단은 지역 곳곳의 빵집을 방문해 SNS에 후기를 남기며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수행했습니다.
지역과 상생하는 빵의 도시 천안을 널리 알리고 우수한 우리 지역 농산물과 연계시킨 빵빵데이를 전국 대표 빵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천안의 고유문화로 자리 잡게 될 빵빵데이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현 배방읍에 자리한 아산 세무서에 대한 원도심 이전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지만 정작 세무서 측은 난색을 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 박경귀 아산시장이 원도심에 신축 청사를 짓고 이전을 하려던 아산 세무서 이전과 관련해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자세한 내용 취재했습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13일 오전 아산시의회 시정질의에서 아산세무서 이전에 대해 원점 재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아산세무서는 2015년 4월 개청 이후 현재까지 배방읍 배방로 소재 A빌딩 2, 3층을 임대해 사용 중인데 개청 당시부터 세무서를 원도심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실제 아산시와 아산세무서가 2015년 아산시 온천동 일대에 새 청사를 짓기로 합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산세무서는 4년 전인 2018년 4월 해당 부지가 적합성이 미흡하다는 내용이 적힌 공문을 보냈습니다. 박 시장도 이 공문 내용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세무서 이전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장하셨고 또 그에 따라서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2022년 현재 아산세무서 이전이 장기화되면서 유발되는 이자 비용 등이 약 7억 원 가까이 이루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 재정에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또한 아산세무서가 더 이상 우리 온양 원도심으로 이전 신축하는 계획에 대해서 전혀 검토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아산세무서 원도심 이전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을까 하는 지금 의문이 듭니다. 이 부분에서는 함께 고민을 해야 되겠고요. 특히나 아산시의 행정적, 재정적 손실이 막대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세무서 이전 신축 계획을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산시의회 홍성표 의원은 아산세무서가 공문을 보낸 이후 4년의 시간이 지났고 정권 교체와 시정 교체가 이루어진 만큼 아산세무서에 보다 명확한 입장을 받아야 한다고 박 시장에게 촉구했습니다.
저희 아산에는 아산세무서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배방에 있는 한 임대 건물에서 있고요. 그 부분이 시민들의 혈세인 7년간 1년에 5억 정도 들어가서 35억 이상의 돈을 저는 낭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산시에서는 공공택지를 조성해서 세무서를 신축하라고 계속 요구하고 있으나 세무서 직원분들이 요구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공식적으로 아산시의 공문으로 현재 온천지구에 되어 있는 공공택지 부지가 부적합하다는 이야기를 저희 시에 공문으로 제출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저희 아산 시정 질의에서 저희 아산시장에게 다시 한번 정식적으로 4년이 지났으니 아산 세무서의 입장을 공문으로 받아주기를 이번에 요구하였습니다.
아산세무서는 줄곧 원도심 부지가 부적합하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러나 원도심 이전을 반드시 관철하겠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아 재검토 과정에서 진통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충청남도가 지난 12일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 행사장에서 제27회 충남도민의 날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김태흠 도지사는 명확한 목표와 방향으로 달려가는 충남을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승철 기자가 자세한 소식 보도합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27번째 충남도민의 날을 맞아 자신이 내세운 도정비전의 힘센 충남에 대한 강력한 뜻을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 12일 계룡 세계군문화 엑스포 행사장에서 진행한 제27회 충남도민의 날 행사장에서 이같이 밝히고 힘세고 강한 충남을 희망하는 220만 도민의 염원을 강한 추진력으로 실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도민들의 자긍심 고취와 화합, 안정을 도모하기에 마련됐으며 군악의장대와 시차대의 입장 퍼레이드, 모범도민 표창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준비된 도민의 날 행사는 1996년 개도 100주년 기념식을 통해 10월 5일을 도민의 날로 제정한 이후 진행되고 있으며 올해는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를 맞아 진행함으로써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천안TV 박승철입니다.
당초 올해 6월 완공을 목표로 하던 아산시의회의 새 청사가 아직도 완공되지 못하고 오는 11월에 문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정작 의원들을 비롯한 사무국이 입주할 시기는 내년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3월 아산시의회는 기존 시청사 4층에 있던 의회를 새로운 청사로 옮기기 위해 신청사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당초 아산시의회는 지난 6월 새로운 청사에 입주할 예정이었으나 최근 국제정세 불안 등으로 원자재 수급이 늦어지며 공사가 늦어지기 시작했고 결국 10월 말로 완공 시기는 늦춰졌습니다. 청사 입주가 늦어짐에 따라 아산시의원들의 의정활동 수행은 물론 아산시의 행정적인 불편도 당분간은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12월 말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 11월 말에 공사 준공은 한대요. 공동시설과에서. 근데 공사 그 안에 있는 내부 뭐 의자라든지 뭐 그런 집기류 같은 경우는 12월 초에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지금 그때 정례 기간이니까 그때 당장은 못하고 제가 볼 때는 12월 말 정도면 되지 않을까.
아산시의회는 오는 11월과 12월 사이 정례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 청사 입주는 내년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관계자들은 전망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천안시 풍세면 봉강천 일원에서 H5형 고병원성 AI 항원이 검출돼 방역당국이 긴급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충청남도와 천안시에 따르면 지난 10일 봉강천 일원에 서식하던 원앙 18수를 포획했는데 이튿날 한 마리에게서 AI 항원이 검출됐으며 정밀검사 결과 고병원성으로 판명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곧장 인근 농가 등에 이러한 사실을 전파하고 농장 내외부 소독과 대인 및 차량 출입금지 조치를 실시했습니다. 이후 방역대 안에 위치한 전업 규모 가금농가 39곳에 대한 긴급 임상 예찰과 정밀검사를 실시해 혹시 있을지 모르는 추가 피해에 대비했습니다. 천안시에서 근무하는 5급 공무원이 여성 부하 직원을 대상으로 성추행을 한 일이 신고돼 피해자와 가해자 간 긴급 분리 조치가 진행된 사실이 알려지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천안시에 따르면 가해자로 지목된 A씨는 최근 기존 근무지에서 타 근무지로 발령이 난 상태이며 최근 장기 휴가 후 새로운 발령지로 복귀했습니다. 해당 사실을 최초로 신고받은 시 관계자는 무엇보다 피해자들에 대한 2차 가해 방지가 우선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또한 피해자들 역시 더 이상 이 문제가 확산되는 것을 원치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경모 충남도 의원이 지난 6일 지방선거 당시 상대 후보를 겨냥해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검찰에 기소 의견 송치됐습니다. 검찰 측에 따르면 양 의원은 선거 당시 더불어민주당 김은나 후보가 충남도 의원으로 재직 시 학교 급식과 관련해 모 업체에 일감을 몰아주는 등 부정이 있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김 후보는 이에 양 의원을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경찰 수사 결과 기소 의견으로 송치돼 향후 검찰에서 관련된 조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당사자인 양경모 의원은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인 사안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밝힐 수 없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제103회 전국체육대회에 출전했던 충청남도 선수단이 다양한 종목에서 기대 이상의 선전을 보이며 당초 목표였던 종합 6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5위를 기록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7일부터 13일까지 울산광역시 일원에서 진행된 제103회 전국체육대회에 출전한 충청남도 선수단이 종합 5위를 기록하며 목표했던 6위보다 좋은 성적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1,700여 명의 선수단이 참여한 충남은 8년 연속 종합 우승을 차지한 카누를 비롯해 핀수영, 역도 종목에서 선전했으며 축구와 배구, 야구, 육상 로드레이스 종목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천안고 배구팀은 배구 남고부에서 2012년 창단 이래 첫 우승을 차지했고 아산고 하키팀은 대회 6연패를 달성하며 전국 최강팀이라는 입지를 굳혔습니다.
또한 천안제일고 축구팀은 이번 대회에서도 우승하며 올 시즌 3관왕이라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회라고 하는 전국체전에서 이렇게 금메달을 따게 돼서 너무 기쁘고 마무리까지 이렇게 잘할 수 있어서 올 한 해는 좀 행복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 좀 좋은 데 갔으면 좋겠고 다들 열심히 한 것 같으니까 좀 좋은 성과 다시 또 다들 원하는데 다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
2010년 91회 대회 이후 12년 만에 최고 성적을 거둔 충청남도가 앞으로 전국에서 손꼽히는 체육 강도로 도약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
제9대 천안시의회가 지난 11일 출범 100일을 맞았습니다. 정도희 의장과 이종담 부의장을 비롯한 의원 전원은 이날 본회의장에서 자축연을 갖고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도 시민을 위한 의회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도희 의장은 앞으로 지역 발전과 시민을 위한 일이라면 정파를 초월해 든든한 시민의 힘으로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최고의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석대학교가 유관순 열사 탄신 120주년을 맞아 유관순 학회를 설립했다고 하는데요. 관련된 소식 지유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관순 열사 탄신 120주년을 맞아 백석대학교가 지난 12일 보다 심층적인 연구를 위해 유관순 학회를 설립했습니다. 학회는 열사의 활동 및 지역 독립운동에 대한 자료 발굴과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역사의식을 고취하는 한편 후세가 독립운동과 세계평화의 정신을 계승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연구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학회는 이날 설립 후 열사 탄신 120주년 기념 학술대회를 열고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학술대회에서는 총 4가지 섹션과 세션별 세부 주제 2가지씩 총 8가지 주제 아래 발표와 토론이 열렸습니다. 이번에 설립된 학회의 초대 회장은 장택현 백석대 대학혁신위원장이 맡게 됐습니다. 장택현 회장은 유관순 열사의 3.1운동이 어떤 울림과 의미였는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면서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열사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억하고 후대에 계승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천안TV 지우석입니다.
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선문대학교 사무처장이 주산학 평생교육원 원장을 겸임하고 계신 하채수 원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민주평통자문위원이나 평화봉사단장, 전국 대학 사무처장협의회 부회장 등 굵직한 역할을 많이 해오고 계신데 그렇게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천안TV 스튜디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평생교육이 상당히 중요시되고 있는 현 시대인데요. 선문대 평생교육원의 역할은 그 가운데서 무엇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문대학교 평생교육원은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개인의 행복과 지역사회의 번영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서 교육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의 읍면동 주민자치센터는 물론이고 백화점이나 마트 등에서 문화센터를 열고 시민들의 자기개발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만은 선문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대학이 보유하고 있는 시설과 기자재와 그리고 우수한 인재를 활용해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차원에서 평생교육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올해가 선문대학교 건학 50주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것과 함께 평생교육을 해서 특별히 발전 계획에 있어서 좀 세워놓으신 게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네. 올해로 우리 선문대학교가 건학 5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선문대도 이제 불혹의 나이를 지나서 지천명의 나이를 맞이하게 됨에 따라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문대 동쪽과 서쪽 그리고 남쪽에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러한 주민들과 소통해가면서 강좌들을 개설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아산 신도시에 5만 가구 세대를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시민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평생교육원으로 거듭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문대 평생교육원에는 또 다양한 과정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중 가장 인기 있는 <laughs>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고 또 이 선문대 평생교육원만의 특화된 프로그램이 있다면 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가장 인기 있는 과정은 골프라든가 부동산 과정입니다. 최근에 방송 매체나 연예인 그리고 여러 가지 코로나 영향 등으로 인해서 젊은 세대까지 골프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자체적으로 골프 연습장을 보관하고 있고 우리 학생들은 물론이고 외부의 평생교육원 수강생들을 위해서도 개설하고 있습니다. 골프도 초급, 중급으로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부동산 관련 강좌도 인기가 있습니다. 특히 천안 아산 지역 주민들은 우리 지역에 변화되는 여러 가지 도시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많아서 이런 데 대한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그런 내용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생들이 관심이 아주 많고 좋아합니다.
그리고 15년 동안 진행해왔던 풍수지리 과목이라든지 명리학 강좌는 굉장히 오랫동안 운영되어 온 만큼 학습 동아리를 만들어서 그 학습자들 간에 동아리를 만들어서 정보도 소통하고 서로 격려하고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선문대학교가 경찰청과 최근에 협조해서 일반 경비원 신입 교육을 맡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어떤 내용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경비업에 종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을 반드시 먼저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선문대학교는 2020년도 12월 달에 경찰청으로부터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기관으로 선정되어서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교육을 실시해왔고 현재까지 135회 약 5천여 명의 교육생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어, 네.
전국에 52개 기관에 있는데요. 충남권에서는 두 곳이 선정되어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이 선문대학교입니다. 그리고 선문대는 전문 경비업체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위탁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충남도민 중에서 아파트라든지 빌딩 등의 경비업으로 취업을 하기로 희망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신임교육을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교육을 선문대에서 평생교육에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네.
또 아산시에 또 선문대학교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 아산시와 또 더불어서 동부지역 평생교육원을 선문대학교에서 함께 운영하고 계신데 또 이곳에 대한 소개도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아, 예, 예.
네.
<clears throat> 2014년부터 아산시 평생학습관하고 서로 협약을 해서 아산시 동부지역에 해당되는 배방읍, 탕정면, 음봉면의 주민들 대상으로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산시 동부지역 평생교육학습관에서는 벌써 750개 강좌, 11,500여 명의 수강생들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주로 선문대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많은데요.
예.
외국 강좌라든지 자격증 과정, 교양, 취미 강좌들 등 이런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1년에 3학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연간 한 1,500명의 교육을 수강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그 평생교육에서 오랫동안 몸담아 오신 이제 원장님이 생각하시는 평생교육이란 무엇인지 한번 정의를 한번 내려보시자면 어떨까요?
아, 예. 평생교육이란. 예, 지금은 분명히 평생교육의 시대임에 분명합니다. 유치원 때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교육은 지속되어야 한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평생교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선문대학교는 캠퍼스 주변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에게 교양교육, 또 기능교육, 그리고 자격증 교육은 물론이고 학점은행을 통해서 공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대학의 기능을 보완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 어떤 교양교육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천안TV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해주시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천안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아산시와 천안시에 있는 선문대학교 평생교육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라고 선문대 평생교육원과 함께 대화하고 교육하면서 삶의 질을 높이는 그런 계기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지역의 평생교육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실 원장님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완연한 가을로 접어들면서 지역에서도 그동안 코로나19 등으로 진행하지 못한 다양한 행사들이 많이 열리는 요즘인데요. 이 같은 일상적 행복이 계속될 수 있기를 바라며 건강도 챙기시는 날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